안녕하세요. 서울재개발 부동산 파트너 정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재개발 구역 투자 매물 관련 영상이고요. 현재 지금 서울 재개발 구역 중에 가장 문의가 많고 인기 지역으로 떠오르고 있는 청량리 역세권 재개발 전농 14구역 최신 정보를 설명드리고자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자, 실투자금 2억대로 45층 아파트 입주권을 받아가세요. 자, 먼저 청량리 재개발 마지막 미개발지 전농 14구역의 입지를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서울시 중심지 개발 체계를 보면 서울시는 권역별로 집중 육성 지역을 미리 예전부터 선정을 해놓았습니다. 일단 청량리 같은 경우 7광역 중심으로 집중 육성 지역에 포함되며 동부권에서 서울시의 개발 압력을 가장 많이 받고 있는 지역으로 유명합니다. 사진을 보면 신성장 4대 혁신축에 포함이 되고 서울비전 2030 젊은 첨단 기업으로 바이오, 의료산업으로 새롭게 일자리가 들어서는 지역입니다. 또한 2040 서울도시기본계획에도 포함되어 향후 한 10년간은 개발이 쭉 들어갈 지역이죠. 괜히 청량리 천지개벽이란 말이 나온 게 아닙니다. 미래가치가 뛰어나고 개발 호재에 비해 아직은 저점인 청량리는 계속해서 새로운 산업과 일자리가 들어오고 있으며 그에 맞게 동시다발적으로 유입 인구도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일단 청량리는 작년 청약시장을 휩쓸은 자치구이기도 하죠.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찾는 지역은 그만큼 리스크가 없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 추가적으로 올해 초 서울시에서 이제 오세훈표 서울시장의 강북 전성시대를 발표를 하면서 소외되어 왔던 강북의 개발 탄력이 붙고 있습니다. 미래산업 기업 유치와 늘어나는 일자리에 맞춰 대규모 신규 주택 공급을 강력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강북에서 재개발 구역을 찾아봐야 되는데 현재 동부권에서 가장 개발 압력이 높은 곳은 청량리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난 8월에도 전국의 공간혁신구역 후보지 선정을 전국에 16곳을 지정을 했는데 이 중에도 청량리가 포함이 됩니다. 청량리는 향후 공간혁신구역으로 고밀 복합 개발이 계획 중이고 업무, 지원, 광역환승센터 등 대규모 개발이 진행될 예정이며 이번 개발 사업으로 가장 수혜를 받는 지역은 바로 앞에 전농 14구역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청량리 같은 경우는 2000년도 초반부터 이제 뉴타운 사업 때부터 활발하게 재개발이 계속 진행이 됐기 때문에 어느덧 재개발 마무리 단계에 있습니다. 이미 아파트로 올라온 구역도 있고 대부분의 경우 조합 설립 인가라든지 시공사 선정 마무리 단계에 있습니다. 이미 진행 과정이 끝물인 구역은 빌라 가격만 8억에서 9억 정도 합니다. 청량리 일대에 유일하게 미개발지였던 전농 14구역은 아직 사업 초기 단계이므로 실투자금 2억대 저점 매수가 가능합니다. 또한 이제 많은 정비사업 종류 중 사업성이 가장 좋은 역세권 사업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용적률 500%, 건립 층수 45층 추진하고 있는 지역으로 동의서가 굉장히 빠르게 거치고 있는 지역입니다. 지금 현재 상태는 후보지로 들어가기 위한 동의서를 다 확보를 해놓은 지역으로 투자 진입 시 정비구역 지정을 바로 바라보고 있다는 게 가장 큰 메리트입니다. 또 정비구역이 지정이 되면 이 구역이 언론이나 뉴스에 노출이 되기 때문에 바로 프리미엄이 붙을 것으로 전문가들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저점인 청량리의 마지막 구역, 실투자금 2억대로 45층 아파트를 받을 수 있다면 움직이셔야겠죠. 앞으로도 서울재개발 정팀장 채널은 정확한 입지 분석과 개발 호재로 수익률이 뛰어난 지역만 선점해 안내 도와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전농 14구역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재개발 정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